펜션에 온 듯한 그런 집을 보려고 합니다. 깔끔하게 모던형으로 되어 있고요. 주변 정리가 참 잘 되어 있습니다. 여기서 2차선 버스 정류장 200m 정도, 초등학교 3분, 용문면 시내 10분, 양평 IC 21분 거리입니다. 이 아래부터는 다 교행이 가능해서요. 운전 서툰 분들도 왕래하시기 편한 그런 곳입니다. 토지 면적 123평에 주택은 27평이고요. 곧 준공 예정인 집입니다. 여기는 주말 쉼터 그런 곳으로 딱 제격인 그런 자리고요. 여기서의 view는 더욱 좋습니다. 와, 이렇게 뻥 뚫린 view를 자랑합니다. 집 주변으로 관리하기 참 편하게 되어 있습니다. 주택 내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들어오셔서 다 오픈되어 있어요. 2층이 특히 재미있는 구조입니다.
거실 널찍하고요. 길게 이쪽으로 주방이 되어 있습니다. 주방 사이즈도 큰 편이네요. 수납 공간 널찍하고요. 세탁실 겸 다용도실, 이쪽에 방이 하나, 붙박이 잘 시공되어 있네요. 화장실, 이쪽이 안방으로 보입니다. 안방 화장실. 이렇게 1층은 방 2개, 화장실 2개로 되어 있습니다. 이런 구조라 실거주보다는 세컨하우스가 더 어울린다고 말씀을 드린 거고요. 이렇게 거의 2층이 삥 둘러되어 있습니다. 2층 공간 참 재미있어요. 초등학교 3분 거리라 어린 자녀를 키우는 분들이 더욱 좋아할 그런 곳이 아닐까 생각됩니다. 주말이면 주중에도 좋고요. 쉬러 오기 참 좋은 그런 곳이 아닐까 생각됩니다. 관리하기 편해서 더욱 좋고요. 감사합니다. 양평 전원별장 TV였습니다.